제가 후두암이고 말을 못한다고 분명히 그랬는데 수술을 해야 되고 그게 생각이 났어.
네. 네.
그래서 병원에 갔어요.
네.
병원에 가가지고 엑스레이를 찍어보니까 흔적도 없는 거야. 없어졌어.
엄지만한 게.
없어졌어.
아, 주여.
그리고 제 목소리가 변해요. 성령 받고. 그전에는 허스키하고 비브라도 많았어요.
예. 네.
그런데 또 그 다음날 내 목소리가 막 말하는데 사운드 뮤직 연습할 때야. 81년도인데. 연습하는데 막 이래 목소리가.
네.
왜 이러지? 왜 이래? 막 목이 막 이러는 거야.
어머머, 진짜.
막 요들송을 부르는 거야.
어머머머머.
이상하다 왜 이러지? 그런데 갑자기 거기서 이제 내가 안 나던 하 이런 이 소리가 다 나는 거야. 내가 생각만 하면 그 소리가 나와버려.
주여.
그러니까 후두암은 없어졌지만 목소리도 바뀌어지고.